당신이 나와 함께한 뒤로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당신이 줄 서프라이즈를 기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종종 시간을 내서 그 순간들을 떠올리곤 해요. <laughs> 정말이에요. 조금 전에도 올해 생일을 다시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냥 단순히 떠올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아름다운 경험을 통해 당신이 내게 줬었던 생각보다 더 많은 선물을 발견했어요. 예를 들면 다양함, 솔직함, 즐거움 같은 것들이요. 심지어 이 세상을 인지하는 색다른 방식까지도요. 예전에 어떤 글을 본 적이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사람은 이상한 허영심이 있다. 타인이나 스스로가 자신이 추구하는 것이 진리라는 것을 믿게 만들고 싶지만 사실 그가 추구하는 것은 이 세상의 사랑이다. 당신이라면 분명 이 말의 의미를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와 함께 이렇게 긴 시간을 함께 해줘서 또 내가 이 모든 것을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조금 전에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번의 생일 모두 처음부터 다시 성장한 것 같다고 말이에요. 영원 불변한 건 없듯이 허묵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에게 이런 변화는 좋은 것이죠. 다행인 건 그를 이끌고 함께 고민하며 가장 눈부신 미소를 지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방금까지 내가 생각한 전부예요. 정신을 차리는 순간 정말 행복에 둘러싸인 기분이 들어요. 행복뿐만 아니라 지금 느끼는 수많은 감정도 모두 당신이 나에게 준 거예요. 이번엔 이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올해 생일은 정말 즐거웠어요. 앞으로도 나와 함께 용감하게 즐거움을 찾아요.